시편 중에 가장 긴 시가 119편입니다. 우리는 시편을 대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직접 시편의 글이 자신에 관한 이야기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24장 44절 말씀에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또 요한복음 5장 39절 말씀에 너희가 성경을 자세히 살피니 이는 그 안에 영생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인데 그 성경이 바로 나에 대하여 증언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풀어주시면서 모세의 율법인 모세 오경과 선지자의 글인 예언서와 시편에 있는 시가서가 예수님을 가리켜 기록된 말씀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한 이 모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하셨는데 그 말씀이 바로 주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구약 성경에 말씀하신 모든 기록들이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편을 볼 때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해야 합니다. 주님을 발견한다는 것은 보화를 캐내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119편은 지혜의 시로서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의 핵심입니다. 또한 신구약을 통틀어 가장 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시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신구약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는 매우 정교하게 지어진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각 연마다 8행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첫 시작마다 히브리어 알파벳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2개의 연으로 이루어져 176절을 가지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알파벳 알레프로부터 시작하여 마지막 탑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시작과 끝이며 처음과 나중이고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함입니다. 계시록 22장 13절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아멘. 예수님은 계시록에서 말씀하시기를 헬라어 첫 글자인 알파가 되시고 마지막 글자인 오메가가 되시는 분입니다. 이것은 히브리어 첫 글자인 알레프이며 마지막 글자인 타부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고 시작과 마침이 되시는 분입니다. 시편 119편은 하나님의 말씀에 헌신하여 축복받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철저하게 살아가는 것을 말씀합니다. 시편 119편을 통해서 처음과 나중이 되시고 시작과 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섬기는 신앙인이 되어야 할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법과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히브리어 알파벳에서 나오는 상형적 의미와 하나님의 말씀의 중요성을 알게 하는 시편입니다. 아무쪼록 이 말씀을 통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높아지고 그분만을 존중히 여기고 그분께만 영광을 돌리는 그런 헌신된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시편의 119편 1절에서 8절까지 8행입니다. 알레프로 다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첫 글자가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렇게 8행을 그렇게 이제 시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심 주제 명제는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축복을 받은 자입니다. 적용 목적, 구원받은 자는 반드시 성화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 시편의 기자가 누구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정확하게 밝혀지지는 않았어요. 추정하고 있는 인물은 다윗과 또 에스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시편의 기자는 신앙이 투철하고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사람이었다는 것만은 확실합니다. 119편의 내용들을 보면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살아가려고 하는 모습이 나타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알파벳 순서로 행을 맞추어서 시편을 기록했다는 것은 보통 노력이 들어가지 않고는 쉽지 않다는 거죠. 그 정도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투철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부터 8절은 한 연으로서 알파벳, 알파벳, 알레프로 시작합니다. 각 절마다 알레프로 시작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살아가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알레프는 황소라는 상형에서 왔고 또 하나님을 상징하고 있는 알파벳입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율법의 말씀을 배워서 자신의 삶에 적용하여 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으로 시작하는 삶을 살겠다는 다짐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런 자가 하나님께 축복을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연을 보면 축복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연을 보게 되면 우리가 예수님의 팔복을 연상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복 있는 사람에 관하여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멘.